안녕하세요, 부가남입니다. 오늘은 지난 멘토링 9번을 통해서 많이 나왔던 공통적인 질문에 대한 Q&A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부동산 투자 exit를 어떻게 해야 잘할 수 있느냐. 이건 사실 굉장히 좀 쉽습니다. 그게 뭐냐면 지피지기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나와 경쟁하는 상대의 물건이 지금 어떤 컨디션이고 얼마에 나와 있는지, 그리고 기존 백 데이터 한 3개월치 정도의 실거래가를 확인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기존 실거래가와 현재 네이버에 나와 있는 살아있는 매물들과 현재 내 물건을 종합적으로 비교해서, 예를 들어 현재 지금 나와 경쟁하고 있는 물건들이 조건 비슷하다고 봤을 때 뭐 5억에 나와 있다. 그 경우에 사실 조금 싸게 내놓으면은 팔리긴 팔립니다. 왜냐하면 reasonable 하기 때문이죠. 부동산에서도 결국은 브리핑을 해가지고 매도자한테 이제 파는 건데, 팔 수 있는 어떤 근거를 주는 거잖아요. 얘는 얼마고 얘는 얼마고 얼마고, 심지어 얘는 조건이 더 좋은데 이거보다 더 쌉니다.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할 수 있게끔 가격을 좀 낮출 필요는 있다. 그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그래서 exit를 잘하기 위해서는 결국 주변에 현재 나와 있는 경쟁 매물 대비해서 싸게 나와야 되고, 그렇기 위해서는 사실 매수할 때 좀 싸게 사야지 그만큼의 안전마진이 확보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일단은 그러면 기본적으로 상대 매물보다 싸게 내놓는 거, 그 방법 하나랑, 두 번째는 적극적으로 스스로 이제 자기 물건을 PR한다, 즉 홍보를 할 필요는 있습니다. 제 경우에는 제 물건을 좀 더 빨리 팔기 위해서 전단지를 만든 기억이 있어요. A4 사이즈의 양면으로 해서 이제 오프린트미라는 그런 사이트가 있거든요. 뭐 그 외에 다른 사이트들도 있는데 제가 이용했던 사이트는 거기였고요. 거기에서 이제 전단지를 만들 수 있는 양식이 다 있습니다. 거기에 이제 해당 물건에 대한 뭐 사진이라든지 관련된 정보를 기입을 하고 난 다음에 그렇게 A4 사이즈로 전단지를 만듭니다. 그걸 만들어서 네이버 지도를 통해서 부동산을 리스트를 다 뽑아낸 다음에 실제로 하나씩 하나씩 방문을 해서 제 전단지도 드리면서 이제 매물을 내놓았던 기억이 있고요. 근데 그렇게 되면은 어떻게 되냐면, 부동산 입장에서 봤을 때는 이거는 매도자가 직접 내놓은 물건이기 때문에 이 부동산은 이 물건을 거래를 성사시키면 소위 말해서 양타를 친다는 표현을 쓰거든요. 그러니까 매도자한테도 수수료를 받고 매수자한테도 수수료를 받는 양타 물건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인 물건이 될 수가 있습니다. 그냥 제가 예를 들어서 A라는 부동산 한 곳에 내놓고 이 A 부동산이 공동중개망에 제 물건을 올려놓게 되면은 이 물건은 이 A 부동산에서 만약에 매수자까지 붙이면 이 사람은 양타를 먹지만, 공동중개를 올라온 물건이 다른 B나 C 그 부동산에서 만약 가져가게 되면 이 사람들은 B씨는 매수자 수수료만 먹고 A가 항상 매도자 그 수수료까지 먹거든요. 그러면 이거는 양타 물건이 아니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최대한 많은 부동산에 내 물건을 내놔야지. 그러면은 부동산 입장에서 보면은 이건 양타 물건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이 물건을 브리핑을 할 것이고 매도 성사될 확률이 더 높아집니다. 그래서 직접 가는 방법 하나랑, 만약에 정 시간이 없다, 직장인이고 내가 좀 평일에도 주말에도 시간이 없다 그러면은 그 아까 만들어 놓은 그 전단지를 PDF 파일로 만들어 놔요. 그거를 그 네이버 부동산에 가면은 그 부동산 전화번호를 쭉 있잖아요. 거기에다 하나씩 하나씩 문자를 다 보내는 겁니다. 이 전단지에 보면 주소도 나와 있고 뭐 임대가 뭐 매매가 다 나와 있잖아요. 여기 이제 자기가 이제 매도인 주인이라고 하면서 이 물건을 매도한다 이런 식으로 문자를 한 50군데 100군데를 쫙 뿌려버리는 거죠. 그렇게 뿌리면은 이게 또한 부동산 입장에서 보면은 양타 물건이 되기 때문에 좀 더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할 것이고, 그리고 대부분의 부동산에서는 자신한테 다시 저한테 전화가 올 거예요. 이 물건 맞는지 매도자 맞는지 한번 확인하는 차원에서 전화가 한번 올 겁니다. 그때 전화 받고 예 맞습니다, 제가 건물주 맞고요, 그런 식으로 매도 내놓은 거 맞습니다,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전화만 받으시면 돼요. 그러면 직접 막 50군데 100군데 차 타고 돌아다니면서 전단지 하나씩 하나씩 드리는 것보다 좀 더 어떻게 보면 스마트하고 시간을 줄이면서 효율적으로 내 물건을 알릴 수 있는 방법이 되겠죠. 그럼 정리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아까 말씀드렸듯이 지피지기 해야 된다. 주변에 있는 물건보다는 일단은 좀 더 싸야지 메리트가 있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 전단지 등을 오프린트미 같은 사이트를 이용해서 전단지를 만든 다음에, 만드는 거 어렵지 않습니다. 만들어서 그거를 그 인근 부동산에 50군데 100군데 한번 쫙 뿌려버리는 거죠. 그러면 이 물건은 양타 물건이 되기 때문에 부동산에서 좀 더 적극적으로 브리핑을 해서 내 물건이 빨리 팔릴, exit 될 확률이 더 높아지는 거죠. 이렇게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해되시나요? 네, 이 부분은 굉장히 좀 많이 궁금해 하셨어요. 개인 사업자 중에는 임대사업자가 있고 매매사업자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법인은 말 그대로 법인이죠. 주식회사를 하나 세우는 거예요. 장기적으로 꾸준히 부동산 투자를 하실 분이라면 법인을 갖고 투자를 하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는데, 이제 부동산을 처음 시작했거나 아직 경력이나 투자 경험이 좀 작다 싶으신 분들은 법인을 굳이 지금 만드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저의 경우에도 보면 처음에는 저도 이제 직장을 다니면서 경매 낙찰을 받고 대출을 좀 더 많이 받기 위해서 매매 사업자를 낸 적은 있어요. 다가구를 낙찰을 받았을 때 그때 다가구다 보니까 방이 한 20개 정도 됐었거든요. 근데 방 빼기를 다 해버리면 사실 대출이 안 나와요. 그래서 매매 사업자를 내니까 대출이 낙찰 금액의 80%가 나왔거든요.
그렇게 해서 매매사업자를 낸 적은 있었고요. 그러면 매매사업자, 임대사업자 그 부분을 좀 먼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 임대사업자는 보통 이제 주거용 부동산에서 얘기하는 거고, 보통 국가에서 주도해 가지고 뭐 단기냐 장기냐 이런 식으로 가는 임대사업자가 있는데, 요거는 주거용에 국한되어 있기 때문에 요거는 잠시 접어두고 매매사업자에 대해서 좀 더 집중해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많은 분들이 매매사업자 하면 궁금해 하시는데, 이게 일단은 부동산을 가지게 되면은 크게 세 가지 종류의 세금이 있습니다. 취득했을 때, 보유했을 때, 그 다음에 매도했을 때, 총 세 개의 큰 덩어리의 세금이 있는데요. 처음 매입했을 때는 취득세죠. 그 다음에 보유했을 때는 재산세가 나오겠죠. 거기에 좀 더 많으면은 종합부동산 종부세까지 같이 추가되는 거고요. 그 다음에 매도했을 때는 양도소득세를 고민을 해야 돼요. 그러면 매매사업자를 냈을 때랑 매매사업자가 없는 일반 개인일 때랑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첫 번째, 취득세의 경우에는 동일합니다. 아무런 차이가 없어요. 그 다음 두 번째, 보유세인 재산세나 종부세를 봤을 때도 그냥 개인이냐, 개인인데 매매사업자를 냈냐, 둘 다 똑같습니다. 똑같이 과세돼요. 아무 차이가 없고요. 다른 점 크게 마지막 세 번째예요. 매매했을 때, 매도했을 때, 즉 양도세 했을 때 개인 같은 경우는 그 보유한 연수에 따라서 차등해가지고, 그 다음에 뭐 다주택자냐, 뭐 1주택자, 2주택자, 3주택자 뭐 따라서 이제 차등해서 양도세가 매겨지는데, 매매사업자는 그렇지 않습니다. 매매사업자는 일반 세율, 그러니까 그 매매사업자의 그 소득에 대한 종합소득세 개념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매매사업자를 하면 개인 명의로 했을 때보다 양도세적인 측면에서 유리하지 않냐라고 해서 매매사업자를 하시는데, 국세청이 그렇게 바보가 아니에요. 사실 명확하게 먼저 말씀을 드리면, 국세청 입장에서 봤을 때는 매매사업자가 1년에 그래도 최소한 2번에서 3번 정도 그 부동산을 사고 팔고 거래를 하는 분에 한해서, 아, 이분은 직업적으로 부동산을 매매하는 사업자구나 라고 인정을 해줘서 매매사업자의 양도세를 일반세율, 종합소득세율로 해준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1년에 한 건도 거래를 안 하고 뭐 2년에 한 건, 3년에 한 건 이렇게 거래를 한다. 그러면서 이제 자기는 매매사업자를 냈기 때문에 양도세도 일반 세율을 받고 싶어요 라고 해봤자 국세청 입장에서 보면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아니, 매매를 사업으로 하신다는 분이 2년에 한 번, 3번에 한 번, 3년에 한 번 거래를 하는 게 어떻게 매매 사업자가 되겠습니까? 그러면서 그냥 일반 개인 명의의 그걸로 양도세를 때려버리거든요. 그리고 국세청 직원의 가장 큰 목표는 어떻게든 세금을 많이 때리는 게, 그래서 월급 받고 하시는 분들이에요. 그 사람들의 입장을 한번 생각을 해 보셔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결론적으로 매매 사업자를 낸다고 해서 양도세 측면에서 크게 메리트 있다는 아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요. 다만 매수했을 때 대출을 일으키잖아요. 그 대출을 일으킬 때 이제 매매사업자면 방빼기 등에서 좀 굉장히 좀 자유로운 면이 있어서 그 부분에 있어서 대출을 많이 받을 수 있는 이점은 있다. 근데 취득세, 보유세, 보유세는 재산세죠. 그 다음에 양도세는 개인 명의와 크게 다르지 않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초보나 뭐 이제 좀 구력이 좀 짧으신 부동산 투자자 분께서는 뭐 매매사업자, 법인 이렇게 크게 고민하지 마시고요. 일단은 개인으로 하시고 경우에 따라서 대출적인 부분에서 메리트를 얻기 위해서 매매사업자 정도를 낼 수는 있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고, 여기서 좀 더 투자 경력이 쌓이고 나는 이제 전문적으로 앞으로 특히 이제 비주거용 부동산이 상가와 토지에 좀 더 집중해서 하겠다라고 하면 법인으로 넘어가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법인으로 가면 양도세 이런 거 전혀 신경 쓰실 필요 없어요. 그냥 법인세만 딱 내시면 돼요. 1년에 2억 이하면 법인세 11%만 내시면 되고요. 2억 이상이면 22% 내시면 됩니다. 그 외에 법인은 좋은 점은 법인 비용으로 모든 걸 다 공제하고 난 나머지 금액에서 세금을 맞기 때문에 훨씬 더 사실 개인 월급쟁이보다는 유리한 거는 맞습니다. 이렇게 좀 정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좀 이해되셨나요? 네, 여기까지 Q&A 시간을 한번 가져봤는데요. 어떻게 좀 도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